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이크와 제시가 이야기를 나누는 회상 장면이 영화 시작에 나옵니다. 이때 이들이 대화를 나누는 장소는 월터가 마이크를 죽인 장소입니다. 촬영 계절이 달라 나뭇잎 색깔과 풀이 우거진 정도가 다르지만 주변 모습이나 앞에 보이는 산을 보면 같은 장소에서 촬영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제시가 입은 가죽 자켓은 시즌 파이브 일 화에서 입고 나온 옷입니다. 이때 월터가 거스를 죽인 것에 화가 난 마이크가 복수를 하려고 하지만 제시가 이것을 중지하고 거스가 월터를 감시하기 위해 감시 카메라를 설치했었는데 이 카메라의 녹음 파일이 저장된 노트북의 처리 때문에 마이크는 먼저 자리를 뜹니다. 이때 제시의 옷이 앞에서 봤던 회상 장면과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걸 보면 이 회상 장면은 거스가 죽은 다음날 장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티엠아이로 이 자켓을 구글링해보니까 사백오십오 달러에 판매하는 걸 찾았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킹 배드에서 비중이 크지 않았던 게일을 베터콜 사울에서 그대로 같은 배역으로 캐스팅한 걸 보고 Vince Gilligan이 브레이킹 배드에 나온 캐릭터들에 대한 애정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엘카미노에서도 역시나 단역 캐릭터 사랑이 이어집니다. 시즌 파이브 일 화에서 앞에서 말했던 비디오 카메라 파일이 저장된 노트북 때문에 자석을 이용해서 노트북을 파괴하려고 폐차장에 찾아가서 실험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 나온 폐차장 사장이 엘카미노에서 그대로 출연합니다. 그때 제시가 외쳤던 이 말이
Yeah, bitch! Magnets! Oh!
기억에 남아 있었나 봅니다. 그리고 토드와 토드 삼촌도 엘카미노에서 그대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토드가 상당히 후덕해졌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토드를 연기한 제시 플레먼스가 마틴 스코세이지가 감독하고 로버트 드니로와 조페시 그리고 알파치노가 출연하는 아이리시맨을 촬영 중이어서 배역을 위해 살을 찌운 상태이기에 촬영 일정이 겹쳐서 어쩔 수 없이 이 상태로 나온 거라 생각합니다. 이때 토드가 자신의 일을 도와달라며 도망가면 자신이 그 아이를 찾아갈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데 그 아이는 당연히 안드레아의 아들 브록이죠. 제시는 어렸을 적 자신을 올바르게 잡아주지 못한 부모님에 대한 상처가 커서 아이들에 대한 관심과 보호 본능이 남달랐습니다. 그런 제시가 자신 때문에 엄마를 잃은 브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겁니다. 토드의 집에서 토드가 키우고 있는 거미는 메타라민을 기차에서 빼돌릴 때 이 현장을 목격한 오토바이를 탄 소년이 가지고 있던 거미입니다. 토드가 이 소년을 처리하고 거미를 가져왔죠.
Texas authorities investigating the poisoning of a Houston woman are looking into her possible connection to Walter White's criminal organization. The unnamed Woman who is hospitalized in critical condition.
이때 라디오에서 말하는 여성은 리디아입니다. 시즌 오 십육 화에서 월터는 리디아에게 라이신을 먹이는데 사실 월터는 그 전에 이미 리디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시즌 오 팔 화에서 리디아에게 거스의 부하들의 명단을 받으러 갔을 때 리스트에 적힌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두 처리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는 마지막 한 사람, 리디아도 죽이려고 했지만 리디아가 제안한 체코로 마약을 밀수하자는 계획 때문에 살려줍니다. 제시의 부모님이 인터뷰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실 제시가 부모님과 마지막에 만났을 때 이들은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시즌삼 이 화에서 제시의 부모님은 집을 팔기 위한 보수공사 중이었고 집을 구경시켜달라는 제시의 말에 아버지는 단칼에 거절합니다.
Pictures on the website.
나중에 제시는 사울을 시켜서 자신의 아버지 집을 사울만의 방식으로 가격을 깎아서 구입하죠.
Allowance was in order once I heard about the meth lab, the one that used to be in the basement. I looked over your signed disclosure statements and I don't see any mention of a meth lab. No, no.
Breaking even's not so bad. In this economy, a lot of people would kill to break even. God, this is all we need.
Jesse, the house has been sold. The new owners are expected at any moment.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Inside. Bought the place.
이게 이들의 마지막 표정입니다. 제시가 신분 세탁을 위해 청소기 용품점에 찾아가서 횡설수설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때 자신의 신분 세탁을 위해 제시가 말했어야 하는 암호는 이것이죠.
Uh, I need a new dust filter for my Hoover Max Extract Pressure Pro Model sixty. Can you help me with that?
자신의 신분 세탁을 위해 부족한 천팔백 달러를 구하기 위해 토드의 돈을 함께 나눴던 닐을 다시 찾아갑니다. 이때 제시가 풍뎅이를 손으로 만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은 시즌이 육 화에서 똑같은 장면이 있습니다. 풍뎅이를 만지던 제시가 스키니가 다가오자 자리에서 일어서고 스키니는 벌레를 밟아버립니다. 이 장면이 의미하는 바는 스키니가 마약을 팔다가 노숙자 부부에게 강도를 당합니다. 그리고 월터는 그들을 죽여서라도 그 돈을 가져오라고 하고 제시에게 투코를 언급하며 투코는 자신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은 전부 해골을 깨버렸다며 먹이 사슬에 위에 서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Damn, man, look at that, look!
제시는 자신이 노숙자를 처리할 것을 결심하고 먹이 사슬의 정점이 아닌 그런 먹이 사슬의 관계를 추월한 인간이 벌레를 밟아버리는 수준의 강력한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은유적인 표현을 이런 장면으로 보여줬습니다. 엘카미노에서는 이 장면을 그대로 다시 연출하며 제시의 그때 다짐을 다시 상기시켜준 것입니다. 그리고 제시는 닐을 향해서 망설임 없이 총을 쏘게 됩니다.
시즌 쓰리 십일 화를 보면 제인과 제시가 그림을 관람하러 가고 차에서 이들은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Sometimes you get fixated on something and you might not even get why. You open yourself up and go with the flow wherever the universe
그리고 이들은 이 말처럼 흘러가는 대로, 세상이 이끄는 대로 계획 없이 오늘만 생각하며 마약에 빠져 살게 됩니다. 엘카미노에서 이때 대화 이후의 장면이 나오는데 제시의 옷으로 보아 앞에서 봤던 장면과 같은 날 나눴던 대화이겠지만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제인의 이야기를 이제 와서 떠올리며 이제 와서 이해하게 되는 제시의 모습을 보여주며 앞으로 그가 어떻게 살아갈지 조금이나마 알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I've gone where the universe takes me my whole life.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바라던 월터도 등장합니다. 월터가 살아있다는 놀라운 반전으로 등장하는 건 아니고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으로 등장하는데요. 시즌 일 칠 화에서 월터가 자신의 암을 민간요법 치료도 받아보고자 파밍튼 근처 나바호에서 한증막 치료를 한다며 며칠 동안 다녀오겠다고 스카일러에게 허락을 받습니다.
Maybe I can
그리고 월터와 제시는 이때 메타라민을 훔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투코에게 주기로 약속한 사 점 오 파운드의 마약을 밤을 새서 만들게 되죠. 이 장면은 그때 밤새서 마약을 만든 뒤 밥을 먹는 장면으로 보입니다. 이때의 괴로운 기침도 사실은 방사선 치료 때문에 생긴 염증으로 기침을 하게 되는 것이지 암이 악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연기는 곧 죽을 것처럼 기침을 하는데 다시 봐도 연기가 정말 끝내줍니다. 네, 이렇게 제가 찾은 떡밥들을 정리해봤고요. 이런 떡밥 이외에도 브레이킹 배드에서 봤던 재미있는 연출들이 영화에서 쉬지 않고 등장합니다. 제가 브레이킹 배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떡밥을 완벽하게 회수하는 것도 있지만 카메라를 정말 재미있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일상적이지 않은 독특하고 참신한 각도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든 사람을 한 장면에 담는 모습이 정말 많습니다. 엘카미노에서도 그런 장면이 정말 많이 존재하고요. 몇 장면 예를 들어보면 제시가 스키니의 집으로 와서 침대에 누웠을 때 제시를 걱정하는 친구들의 모습이 뒤에 나오고 어두운 방에 제시가 누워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때 제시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제시를 걱정하는 친구들의 모습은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스키니가 불을 끄면서 제시의 모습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토드가 죽인 가정부 시체를 처리할 때 밖에서 사람들이 없는 것을 토드가 확인하고 위를 올려다보는데 위에서 제시가 시체를 떨어뜨립니다. 이때의 카메라 구도도 마냥 멀리서 찍은 게 아닌 정말 독특한 구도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토드의 집에 갔던 회상 장면에서 의미 없이 보여주는 줄 알았던 표지판을 이렇게 자동차 상향등을 통해 같은 장소인 것을 갑자기 알려주는 것도 Vince Gilligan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시가 신분 세탁을 하려다가 돈이 부족해서 캔디 용접을 찾아가는 서사 구조도 정말 디테일하고 재밌습니다. 부모님께 전화해서 집을 나오게 하고 벽돌 밑에 숨겨놓은 열쇠를 찾고 총을 보관한 금고의 비밀번호는 동생의 생일번호였죠. 여기서 총이 두 자루가 나왔는데 당연히 둘 중 하나만 가져가려고 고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저도 당연히 조금이라도 긴 총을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영리한 제시는 둘 다 가져갔습니다. 이때 떡밥을 던지고 이렇게 회수합니다. 이런 여러가지 설정과 장면들, 그리고 제시 핑크맨이라는 사람의 모습과 그가 지금 갖고 있는 트라우마들, 이런 것들이 한 방에 이해가 가도록 만드는 Aaron 폴의 압도적인 연기. 브레이킹 배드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 엘카미노보다 완벽한 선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브레이킹 배드를 보셨다면, 브레이킹 배드를 사랑하셨다면 저처럼 아쉬운 마음에 엘카미노의 엔딩 크레딧을 멍하게 지켜보셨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Aaron 폴은 제시 핑크맨 그 자체였습니다. 등장인물들이 우리 기억 속의 모습과 조금씩 다르기는 해도 그 배역, 그 배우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그대로 출연을 해준 것만으로도 정말 감동적이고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먼 나라에서 이렇게 브레이킹 배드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있다는 걸 Vince Gilligan과 Aaron Paul, Bryan Cranston이 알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 인생 육 년을 함께했던 브레이킹 배드가 이제야 정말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마운 영화를 다시 찍어준 제작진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어퍼컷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